안녕하십니까. 가천대학교 의과대학의 이진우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쓰리디 프린팅을 활용한 바이오 혈관 구조체 개발에 관한 내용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동향 및 연구에 대한 소개를 마친 후 본 연구의 주제인 바이오 인공혈관 구조체 개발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향후 연구 진행 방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심혈관 질환은 현재 전 세계 사망 원인의 일 위로서 연간 천팔백 명이 사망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심장질환과 뇌혈관 질환이 사망 원인의 이 위와 삼 위이며 이 역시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심뇌혈관을 유발하는 선행질환인 비만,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기에 향후에는 이러한 양상이 더욱 심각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혈관 수술의 경우 빈번히 이루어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이식재의 수요 역시 매우 많아집니다. 미국의 경우 연간 심혈관계 수술이 오십만 건이 넘지만 대부분의 수술에서 육 밀리미터 이하의 소형 혈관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대구경 혈관의 경우 현재 상용화된 다양한 제품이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고, 하지만 소구경 혈관의 경우 혈관의 삼 차원적인 연결성, 그리고 수술을 하기 위한 오리지널 우리 몸의 혈관과 물성이 다른 관계로 현재 시판 중인 제품의 경우 이식을 하고 난 후 몇 개월 이내에 대부분 막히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하는 방안으로 혈관 폐색을 막기 위한 표면 개선, 그리고 또한 원래의 혈관 물성에 맞도록 재료를 개선하고자 하는 연구 역시 그 해결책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궁극적인 해결책으로서 조직공학 기반의 혈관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해결 과정의 중심에 있는 조직공학 기반 혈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직공학 기술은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엔지니어링 기법과 science, bioscience를 접목하여 손상된 생체 부위를 생물학적인 대체재를 개발하는 기술로서 최종 목적은 장기의 재건입니다. 이러한 조직공학의 기본 과정을 살펴보면 세포, 그리고 biomolecule, 생체 재료로 이루어진 scaffold, 이 세 가지의 필수 요소를 조합해서 조직공학 제제를 만들게 되며 대부분의 경우 porous한 scaffold를 가지고 세포의 생장 그리고 생분해 기계적 강도의 유지를 위해 porous한 scaffold가 활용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드러운 electrospun 폴리에스터 우레탄을 이용해서 이런 scaffold를 만든다든지, 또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재료들을 조합해서 하이브리드한 형태로 재료를 만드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소장 점막하 조직 같은 것을 활용해서 세포, 조직을 탈세포화시킨 티슈를 활용하여 이런 소구경 혈관을 만드는 기술 역시 연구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 내, 내부, 내면, 루멘이라고 불리우는 이런 혈관의 내부에 어, 표면을 처리함으로써 표면 개질을 개선, 개선함으로써 소구경 혈관의 성능을 개선하고자 하는 시도 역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세스에 있어서 최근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쓰리디 프린팅 기술의 경우 복잡한 삼 차원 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예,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순하게 이야기해서 이런 식으로 몇몇의 층을 적층 성형해서 원래 오리지널 구조는 아니지만 오리지널 구조의 유사한 형태로 적층해서 구조를 제작하는 것입니다. 그 피라미드 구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특히 scaffold 제작에 있어서 기존의 기술로는 해결할 수 없는 표준화되고 정밀한 scaffold를 제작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팅 기술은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의료 영상 데이터를 활용한 역공학 기술을 활용할 경우 이런 환자에서 손상된 생체 부위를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고 환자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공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본 연구에서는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 구현하고자 하는 것은 음의 포화성비를 가지는 미세 패턴의 조합을 활용해서 혈관 구조체의 물성을 조절하고 이를 통해서 오리지널 혈관의 유순도를 맞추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음의 포화성비를 가지는 auxetic한 디자인의 경우 가로 방향의 증가에 따라서 세로 방향이 증가, 통상적으로는 가로 방향이 증가함에 따라 세로 방향이 감소하게 되는 경우가 되고요. 자연계에서 볼 때 음의 포화성비는 코르크마개 정도가 음의 포화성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몸의 피부나 심근의 운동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일반적인 자연계 상황과 달리 음의 포화성비를 가지는 운동을 추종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음의 포화성비를 가지는 어, 생체 구조가 적합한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바탕으로 본 연구에서는 다음의 프로세스를 통해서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물론 동물 실험이나 생물학적 안정성 평가 같은 경우, 바이오 인공혈관 같은 경우에 현재 표준화가 되어 있지 않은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를 통해 그러한 표준화 프로세스를 함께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본 연구의 스코프 중 연구 결과가 확보된 주황색 부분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미세 표준, 미세 패턴 구조체의 제작 표준화, 나노 및 마이크로 섬유의 기술 표준화, 그리고 이를 결합한 복합 구조체의 제작 및 결합력 확보 기술의 개발, 그리고 이를 활용해서 실제로 복합 쓰리디 프린팅 기반 탄성 조절이 가능한 소구경 인공혈관 구조체, 그리고 이를 활용한 혈관의 물리적, 화학적 특성 평가 결과 및 in vitro 성능 검증에 대해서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개발된 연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구를 위해서 저는 다양한 형태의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했습니다. 네, 첫 번째 말씀드릴 내용은 이미지 투사 기반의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혈관, 바이오 인공혈관 개발에 관한 내용입니다. full 에이치디급을 가지는 이런 digital mirror micro device array를 이용해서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액상의 광경화성 수지의 유브이 패턴을 조사해서 한 층 한 층 굳히게 되고, 굳혀놓은 층들을 계속 Z축의 이동을 통해서 적층함으로써 최종적으로는 삼 차원 구조체를 제작하게 되는 기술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분자량의 조절이 용이하고 또한 물과의 희석 비율에 따라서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피이지디에이 팩 기반 광경화성 생체 고분자를 활용해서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왼쪽 세 가지 그림과 같은 이런 양, 양의 또는 음의 포화송비를 가질 수 있는 이런 수학적으로 계산된 unit cell을 적용해서 패턴을 이렇게 정렬함으로써 최소 선폭 오십 마이크로 이하에 이르는 미세 패턴의 조절이 가능한 음의 포화송비의 지지체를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unit cell의 각도 및 길이 비율을 조절함으로써 포화송비 역시 추가적으로 조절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쓰리디 프린팅 시스템을 통해 제작된 음의 포화송비를 가지는 단일층, 그리고 또 여러 층으로 적층된 복합층을 가지는 패턴을 활용해서 실제 인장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시뮬레이션을 결과 계산된 대로 각각 음과 양의 포화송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양쪽 방향으로 당겼을 때 다른 방향으로도 늘어나는 이런 복수의 층을 가지더라도 동일한 양상을 가지고 음의 포화송비의 특성을 지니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실험 결과로부터 포화송비를 계산한 내용입니다. 그 결과 reentrant honeycomb 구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의 값, 그리고 cut missing rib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의 음의 포화송비를 가지고 있었으며, 이렇게 intact rib, 다이아몬드 구조죠. 통상적으로 이것은 이제 양의 포화송비를 가지는 구조가 되겠는데요. 양의 포화송비를 가지는 intact rib 같은 경우에는 영 점 팔에서 일 점 팔의 양의 포화송비를 가지고 시편이 인장 상태에서 진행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Unit cell을 기반으로 이런 미세 패턴을 조합한 뒤에 특히 이제 음의 포화송비로 조절 가능함을 확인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튜브 형태로 혈관 구조를 제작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였고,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방법이 이제 이미지 투사 방식을 활용해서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바둑판 무늬로 이렇게 각각의 패턴들을 여러 번 조사를 해서 패턴을 연결시켜서 큰 패턴을 제작하였습니다. 평면 패턴들을, 평면 패턴의 이미지를 이렇게 바둑판 형태로 assemble 함으로써 원래는 정밀하지만 면적이 좁은 면적에서만 패턴하고 프린팅할 수 있는 본 기술을 확장시켜서 넓은 면적을 가지는 구조도 제작할 수 있도록 기술을 확장하였고, 이를 구조로 만들어진 이런 평면 패턴을 이 튜브한, tubular한 구조체에 말고 이어붙임으로써 최종적으로는 혈관 구조를 위한 음의 포아송비를 가지는 이런 구조체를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본 그림이 이제 오른쪽 그림은 처음 말씀드렸던 intact rib, 다이아몬드 구조, 그리고 아래쪽은 cut missing rib 구조, 음의 포아송비를 가지는 구조를 보여드린 것이고요. 예, 실제로 이 혈관 구조체의 경우 소구경 혈관에 맞도록 지름 오 밀리미터 이하의 구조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구십 마이크로의 선폭을 가지면서도 깨끗하게 이런 tubular한 패턴이 제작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의 포화성비, 양의 포화성비 둘 다 역시 잘 제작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된 제작된 구조체를 활용해서 음의 포화성비를 실제로 측정해 보았습니다. 네. 왼쪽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 및 시뮬레이션 결과가 동일하게 원래 보여줘야 될 양의 포화성비랑 음의 포화성비를 지니면서 이 구조체들이 오리지널한 이런 특성을 잘 지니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된 패턴에 따라서 동일한 재료를 활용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이상 탄성계수의 차이를 낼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제작된 구조체에서 바이오 인공혈관을 개발하기 위해서 위해서는 실제로 세포가 배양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어야 되는데요. 이를 확인해서 직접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배양을 진행했습니다. 네, 위쪽은 음의 포화성비를 가지는 구조, 아래쪽은 양의 포화성비를 가지는 패턴에서의 이런 세포 배양 결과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코에서 유래된 하비갑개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세포 배양을 실시했고, 공극률이 비슷한 이러한 두 가지 패턴에서 음의 포화성비를 가지는 구조체가 좀 더 세포 증식력이 우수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 볼 때 미세 패턴들이 이제 다양한 형태로 꺾이면서 유닛 셀 간의 포어 간 간격이 상대적으로 좁아졌기 때문에 부착 및 세포에서 방출된 이씨엠들이 서로 엉겨붙기 유리한 구조로 준비되었기에 이런 음의 포화성비의 구조가 더욱더 세포 증식 능력이 우수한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조체의 경우 혈관, 내피, 그리고 외피를 구성하고 있는 근육층을 배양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새로운 형태의 구조체를 설계하고 제작하였는데요. 본 실험에서는 상용화되고 조금 더 가까이 가고자 재료 역시 교체하였습니다. 본 실험에서 활용된 것은 폴리카프로락톤이라 불리우는 생분해성 생체 재료이고, 이 재료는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몸에 넣을 수 있는 이식재로서 승인받은 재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패턴 구조에 더불어 세포 부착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으로 구조체의 안쪽, 바깥쪽 양면에 나노 그리고 마이크로 섬유를 입히게 되었습니다. 즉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분사 기반의 쓰리디 프린팅 기술과 오른쪽에 전기방사 시스템 두 가지 시스템을 동시에 활용하였고, 이를 통해 만들어진 최종 제품 형태가 아래쪽 보-, 그림에서 보시는 이 혈관 형태의 구조체가 되겠습니다. 이제 복합 쓰리디 프린팅이라는 말이 좀 와닿지 않으실 것 같아서 그림 프로세스를, 그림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프로세스를 살펴보시면 먼저 속도 제어가 가능한 회전축을 포함하고 있는 이런 쓰리디 프린팅 시스템에다 그 전기방사를 이용해서 먼저 혈관 내피용 나노 섬유를 이렇게 깔게 됩니다. 이후 오늘 우리가 포커스로 맞추고 있는 이런 음의 포화송비를 가지는 패턴들을 이런 회전축을 통한 시스템을 포함한 쓰리디 프린팅 시스템을 통해서 어, 프린팅하고, 이후에 다시 혈관 외피용으로 사용될 마이크로 섬유를 도포하는 것으로 혈관 재건용 구조체 제작을 마치게 됩니다. 구조체의 제작에 대한 결과를 자세히 살펴보면 포화송비 유지를 위한 프레임으로서 코어 패턴이 존재하게 되고, 예, 바깥쪽에는 혈관 근육세포, 그리고 안쪽에는 혈관 내피세포 배양용 공생 배양, 어, 섬유가, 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네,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코어와 바깥쪽 양, 아래쪽을 아우르는 이런 구조를 이제 양의 포화송비, 음의 포화송비 두 가지 구조에 대해서 실제로 제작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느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는 나노 또는 마이크로 섬유가 이런 세포 배양에 도움이 되는지 사전에 연구된 결과가 없기 때문에 본 연구에서는 이제 브이에스엠씨 혈관 근육 세포를 이용해서 어떤 섬유에서 세포 배양이 잘 되는지 그리고 세포 침투가 잘 되는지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 마이크로 이하의 섬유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표면에만 붙어 있고 내부로 침투가 잘 안 되는 단점이 있었고요. 이 점 오 마이크로를 전후로 해서 이러한 현상이 바뀌게 됩니다. 즉 이 점 오에서 오 마이크로 사이의 섬유가 이런 브이에스엠씨 혈관 근육세포를 키우는 데 있어서 가장 적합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그림에서 보여드린 내용들을 실제로 수치화해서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았습니다. 네, 초기 일 일째는 별 차이는 없지만 사 일, 칠 일, 십 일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예, 이 점 오에서 오 마이크로 사이의 영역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최종적으로 선정된 사이즈의 경우 바깥쪽의 경우는 한 사 마이크로 정도, 즉 혈관 근육세포가 키워지는 공간의 경우 사 마이크로, 그리고 혈관 내피세포가 부착될 area의 경우 칠백 나노 정도의 나노 섬유를 깐 구체를 가지고 예, 최종적인 바이오 인공혈관으로서 활용하고자 하였습니다.
예, 이렇게 제작된 구조체에 실제로 포화송비를 역시 확보, 어, 측정해 보았는데요. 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위아래로 당기는 인장 실험에 있어서 예, electrospinning, 전기 방사가 들어갔을 경우에 좀 더 value가 낮아지긴 하지만 원래 뭐 양의 포화송비를 갖춰야 될 경우 양의 포화송비, 음의 포화송비를 가져야 될 구조체 같은 경우에는 음의 포화송비를 가지고 그 양상을 어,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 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바이오 인공 혈관을 제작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이제 compliance, 순응도, 즉 오리지널 혈관과 이제 이식될 혈관 간의 이 탄성도, 탄성 및 순응도의 어, 차이가 적어야 된다는 점이 어, 이식 혈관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이제 준비한 시스템을 이용해서 compliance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뭐 LabVIEW 시스템, 그리고 실제 혈관에서 활용되고 있는 이런 balloon catheter, 예, 그리고 압력 센서를 활용해서 그림과 같은 혈관 내부의 compliance를 잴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구현하였고요. 실제 그 value를 측정해 본 결과 지금 시판 중입니다. 시판 중인 피티에프이로 이루어진 이런 소구경 혈관보다 저희 연구에서 제안된 이런 피피알 그리고 엠피알 혈관 구조체 자체가 compliance가 더 좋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것들은 이런 포화송비 패턴과 더불어 이제 전기방사 나노 섬유들의 이런 결합에 의해서 좀 더 compliance가 좋아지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이런 구조체의 기계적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단순한 인조혈관이 아닌 세포가 포함된 바이오 인공혈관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실제 세포 배양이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세포 배양에 있어서는 혈관 내부를 이루는 혈관 내피세포, 그리고 혈관 바깥쪽을 이루게 되는 혈관 근육세포를 이용해서 세포 배양을 실시하였습니다. 예, 시간이 진행함에 따라 세포 배양이 이제 한 십 일 지났을 경우에 네 배 이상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또한 이러한 상황에 있어서 세포의 생존율 역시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우수하게 예, 데미지 없이 세포들이 살아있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면 이제 데드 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붉은색으로 표시되고 있는데 데이 원부터 데이 십 일까지 붉은색 표시가 그다지 많이 보이지 않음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또한 이런 혈관 구조체를 실제로 잘 키우기 위한 측면에서 혈관의 이런 phenotype의 변경 여부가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특히 브이에스엠씨 혈관 근육세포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환경에서 혈관이 수축 팽창을 하는 contractile 타입이 아니라 synthetic 타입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러할 경우, 이렇게 synthetic 타입으로 변하게 될 경우 혈관의 이제 근육세포가 수축 팽창 능력이 떨어져서 실제로 compliance를 유지할 수 없는 단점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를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non-muscle 뭐 엠에이치씨라고 불리우는 이런 마커를 활용해서 실제로 배양을 했을 때 그 마커들이 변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단독으로 배양을 했을 경우, 즉 브이에스엠씨만 배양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오 일, 칠 일째에 있어서 non-muscle한 이런 마커들이 많이 뜨는 데 비해서 저희가 본 연구에서 제안한 이런 공생배양, HUVEC cell과 브이에스엠씨를 공생배양을 할 경우 이제 시간이 지나도 non-muscle 엠에이치씨가 매우 적게 발현되고 있음을 이제 이러한 마커의 발현을 통해서 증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이전 내용에서는 이제 일 일째의 HUVEC 배양 이후에 브이에스엠씨를 키웠는데요. 최종적으로는 HUVEC 혈관 내피세포를 먼저 삼 일간 먼저 배양을 한 후 이 이후에 VSMC 혈관 근육세포를 키움으로써 예, 최종적으로는 이 혈관 내피세포와 혈관 근육세포가 서로 침범을 하지 않고 라인을 이루면서 혈관 구조를 형성하고 있음을 이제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본 발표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음의 포아송비를 가지는 소구경 인공혈관을 개발하는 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쓰리디 프린팅과 전기방사 기술을 혼합함으로써 이런 다양한 종류의 세포, 혈관 내피세포와 혈관 근육세포를 동시에 키울 수 있는 이런 co-culture, 공배양 플랫폼을 확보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smooth muscle cell의 phenotype, 표현형이 보존될 수 있는 이런 세포 배양 조건 역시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네, 향후에는 다음과 같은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까지는 이제 체외 실험까지만 진행하였었고요. 이제 향후 가장 중점적으로 해야 될 내용은 동물 실험을 통한 이러한 제작된 바이오 인공혈관의 성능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이제 프로토콜을 지금 잡고 있는 중에 있고요. 네, 조금만 있으면 동물 실험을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체외에서 일정 부분 조직을 키운 다음에 이 이식 실험을 할 경우 좀 더 동물의 생존이 보장되기 때문에 이제 bioreactor를 이용해서 미리 조직을 키워나갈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또한 이제 향후 동물 실험에서 얻어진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피드백을 함으로써 최종적으로는 이제 optimize된 이런 바이오 인공혈관을 개발하는 것을 연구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